당신 정말 형편없네요. 일본으로 향하는 기내 안 한 일본인 승객의 높은 언행으로 인해 기내가 아주 난리가 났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나탈리아예요. 저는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태어나 정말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어린 시절 제 인생은 마치 꿈 같았죠. 아버지가 자동차 산업에서 큰 성공을 거두셨기 때문에 저희 가족은 늘 부유하게 살았거든요. 아버지는 독일과 이탈리아의 명품 자동차 브랜드들과 독점 계약을 맺어 러시아에서 외제차를 유통하셨죠. 덕분에 저희 가족은 언제나 최고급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유럽 각국에서 온 경영진들이 집으로 찾아와 저녁을 함께하는 광경은 저에게 익숙한 모습이었죠. 제가 어릴 때부터 저희 집은 도심 외곽에 있는 커다란 저택에서 살았어요. 마치 성처럼 커다랗고 고풍스러운 유럽식 가구들로 가득한 집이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정원은 언제나 잘 가꿔져 있었고 계절마다 색다른 꽃들이 피어났어요. 주말이면 가족과 함께 그 정원에서 피크닉을 즐기곤 했죠. 그때마다 아버지께 새로 나온 차를 타고 놀러 가자고 조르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아버지와 저는 종종 차를 타고 상트페테르부르크 외곽으로 드라이브를 갔는데 창문을 활짝 열고 달리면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 노래를 부르는 게 정말 좋았어요. 학교에서는 언제나 인기 많았고 친구들은 제 부러움의 대상이었죠. 항상 최신 유행을 따라 입고 갖고 싶은 건 다 가질 수 있었으니까요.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오면 저희는 거대한 정원에서 숨바꼭질을 하거나 넓은 거실에서 영화를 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그 시절 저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이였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저를 부러워했고 저는 그런 친구들의 관심과 사랑을 당연하게 받아들였죠. 한편으로는 이런 생활이 영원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제 돌이켜보면 그때의 저는 너무나 순진하고 세상 물정을 모르는 아이였죠. 제 인생이 크게 변한 것은 제가 중학교에 진학한 이후였어요. 어느 날 아버지가 평소와 다르게 굉장히 무거운 얼굴로 집에 돌아오셨어요. 저는 그저 피곤하신 줄 알았죠. 하지만 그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었어요. 아버지의 사업이 기울기 시작한 거였어요. 러시아 자동차 시장이 변화하면서 경쟁이 치열해졌고 외국 브랜드들 사이에서도 매출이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아버지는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우려고 노력하셨지만 상황은 생각보다 빨리 나빠졌고 결국 아버지의 회사는 파산에 이르게 되었어요. 저는 그때까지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평생 누리던 호화로운 생활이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걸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죠. 아버지는 예전처럼 출장을 다니지 않으셨고 집안의 분위기는 점점 어두워졌어요. 아버지의 웃음이 사라지고 어머니도 깊은 우울감에 빠지셨어요. 어머니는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셨는지 점점 건강이 나빠지셨고 결국 병원에 자주 다니셔야 할 정도가 되었죠. 이 모든 변화가 저를 엄청나게 흔들었어요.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고 저도 모르게 죄책감을 느꼈죠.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가족을 위해서, 특히 아픈 어머니를 위해 제가 뭔가를 해야 한다고 다짐했어요. 하지만 어린 나이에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죠. 이때부터 저는 더 이상 세상에 대한 낭만적인 꿈을 꾸는 아이가 아니었어요. 현실을 직시해야 했죠. 그때 저는 승무원이 되겠다고 결심했어요. 승무원은 멋지고 세상을 여행할 수 있는 직업이니까요. 비록 예전처럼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세계를 돌아다니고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때는 승무원이 되는 게 제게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지더라고요. 하지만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어요. 첫 번째 장애물은 바로 외국어였어요. 러시아어만으로는 국제선 승무원이 될 수 없었기 때문에 영어를 비롯해 다른 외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해야 했죠. 특히 영어가 저에게 가장 큰 어려움이었어요. 중학교 때부터 영어를 배우긴 했지만 그 당시엔 그저 시험을 위한 공부였으니 실제로 외국인과 대화하는 건 다른 차원의 문제였어요. 그래서 저는 어학원을 다니며 영어 공부를 시작했죠. 하지만 영어 문법은 왜 그리 복잡한지 처음에는 정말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몇 번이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만 그럴 때마다 가족 생각에 다시 마음을 다잡았어요. 또 하나의 장애물은 제 체력이었어요. 승무원은 긴 비행시간 동안 서서 일해야 하고 때로는 비상 상황에서 승객들을 구출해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기본 체력과 긴급 상황 대처 능력을 키우는 훈련이 필수였죠. 처음에는 그 훈련들이 너무 힘들어서 몇 번이고 포기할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 앞에 놓인 목표를 생각하며 다시 꿋꿋이 버텼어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 달리기를 하고 무거운 짐을 들어 올리는 연습을 반복했죠. 그 과정에서 제 몸은 점점 단단해졌지만 마음속에서는 계속 의구심이 생겼어요. 내가 정말 이 일을 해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면접을 보러 가는 날이 다가왔어요. 러시아의 대표 항공사인 아에로플로트에서 승무원을 모집하는 공고가 났을 때 저는 온 마음을 다해 지원을 했어요. 서류 심사를 통과한 후 최종 면접을 위해 모스크바로 향했죠. 면접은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었어요. 심사위원들은 제 이력서를 꼼꼼히 살펴보고 제가 왜 승무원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끊임없이 물어봤죠. 그때 저는 가족의 이야기를 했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루고 싶다고. 그리고 승무원으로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했어요. 며칠 후 합격 소식이 날아왔을 때의 그 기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그동안의 고생과 노력이 보상받는 순간이었죠. 가족들도 저를 자랑스러워했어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얼굴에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고 저는 마침내 제가 무언가를 해냈다는 사실에 뿌듯했어요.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승무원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진짜 시험들이 시작되었거든요. 저는 이제 세상을 떠돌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 중에는 제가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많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모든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지만요. 승무원이 된다는 건 제가 어릴 적 상상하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어요. 저는 단순히 승객들에게 친절하게 미소를 짓고 음료를 제공하며 세계를 돌아다니는 일이 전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현실은 정말 달랐어요. 승무원으로서의 첫 출발은 훈련소에서 시작됐어요. 그곳에서 저는 가장 기본적인 서비스부터 비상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까지 모든 것을 배워야 했어요. 물론 그 훈련들은 절대 만만치 않았죠. 훈련소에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과제로 체력 테스트를 받게 되었어요. 승무원은 장시간 비행 중 서서 일해야 하고 비상 상황에서 승객들을 도와야 하기 때문에 강한 체력이 필요했기에 첫날부터 헬스장에서 달리기를 시키고 무거운 짐을 옮기는 훈련을 시작했죠. 저는 그동안 똑같은 훈련으로 꾸준히 체력을 키웠다고 생각했지만 이 훈련은 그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어요. 훈련이 끝날 때마다 몸은 녹초가 되었고 아침마다 일어나기가 힘들 정도였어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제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반드시 성공해야 했거든요. 훈련은 체력뿐만 아니라 서비스 정신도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승무원은 항상 친절해야 한다고 배웠죠. 손님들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미소를 유지하고 그들의 요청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이 기본 중의 기본이었어요. 하루 종일 미소를 짓고 있어야 하니 얼굴 근육도 쉴 틈이 없었죠. 생각보다 웃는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항상 해맑게 웃고 다녔었는데 이게 이렇게 힘들 줄은 상상도 못했죠. 특히 여러 명의 승객들이 동시에 요구를 할 때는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바쁘더라고요. 한쪽에서는 음료를 요청하고 다른 쪽에서는 담요를 가져다 달라고 하고 또 누군가는 화장실이 어디냐고 물어보는 상황이 반복되었죠. 한 번은 훈련 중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모의 훈련에서 서른 명 정도의 승객을 상대한 적이 있는데요. 모두가 각자 다른 요구를 하고 있었어요. 어떤 승객은 커피가 식었다며 다시 데워달라고 하고 또 다른 승객은 기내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불만을 토로했어요. 처음엔 당황했지만 차근차근 대응하며 침착하게 승객들의 요구를 처리했죠. 그날 훈련을 마치고 나서야 저는 진짜 승무원이 되려면 얼마나 많은 인내심과 집중력이 필요한지 실감하게 되었어요. 또 다른 중요한 훈련은 비상대처 훈련이었어요. 비행기라는 좁고 밀폐된 공간에서 화재가 발생하거나 비상 착륙을 해야 할 상황을 대비한 훈련이었는데요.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서운 상황이지만 이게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저는 더욱 진지하게 임했어요. 특히 제가 가장 두려웠던 것은 물 위에 비상 착륙했을 때 구명보트를 설치하고 승객들을 대피시키는 훈련이었어요. 차가운 물속에 뛰어들어 구명보트를 펼치고 승객들을 안전하게 이끌어야 하는데 이 훈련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정말 큰 부담이었죠. 저는 차가운 물속에서 몇 번이나 훈련을 반복하면서 점점 자신감을 얻었어요. 하지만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다는 건 분명해요. 다른 훈련생들 중 몇몇은 이 훈련에서 지쳐 포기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렇게 몇 개월의 고된 훈련을 마치고 드디어 첫 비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 순간이 오기까지 저는 얼마나 많은 걱정을 했는지 몰라요. 첫 비행은 국내선이었지만 여전히 제겐 큰 도전이었어요. 처음으로 승객들을 직접 마주하고 그들의 안전과 편의를 책임져야 한다는 압박감이 컸죠. 다행히 첫 비행은 무난하게 끝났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엔 긴장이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승무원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그때가 제가 국제선 비행에 투입된 지 몇 달이 지난 시점이었어요. 일본 도쿄로 가는 비행기에서 만난 승객 한 분이 저를 너무나도 힘들게 했죠. 이 일본인 승객은 제가 그동안 만났던 어떤 승객들보다 까다로웠어요. 처음에 자리를 안내해드릴 때는 씩 웃으시면서 저의 인사를 반갑게 맞이해주셨죠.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너무나 힘든 일들이 들이닥치고 말았는데요. 이륙을 하자마자 안전고도까지는 안전벨트를 절대 풀지 말아야 하는데 이륙하자마자 갑자기 벨트를 푸시고는 저에게 물을 달라고 일어나서 요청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너무 놀랐죠. 저는 그 일본인 승객과 좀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자리에 앉아서 벨트를 매주세요 라고 소리를 쳤죠. 하지만 그 일본인 승객은 본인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자 오히려 표정을 일그러뜨리면서 저를 오히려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더라고요. 주위에 앉아 계시는 다른 승객들조차도 그 일본인 승객을 몹시 불편하게 생각했죠. 그래서 안전 고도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일본인 승객에게 다가가 안전벨트를 푸는 벨이 뜨지 않으면 절대 풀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지만 저의 얘기를 듣는 건 아주 잠깐이었을 뿐이었죠. 시도 때도 없이 자리를 이리저리 옮기시는데 진짜 제어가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일본인 승객의 그런 행동들을 보고 있으니 왠지 모든 것들이 다 제 잘못인 것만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그 일본인 승객은 그걸로 끝나지 않았죠. 기내식에 대해 끊임없이 불만을 제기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음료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다시 달라고 하시더니 그 다음에는 기내식이 너무 짜다면서 불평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최선을 다해 그분의 요구를 다 들어드리려고 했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그분의 기분은 나아지지 않더라고요. 계속해서 불만을 토로하는 그분 때문에 다른 승객들에게 신경 쓸 틈도 없었죠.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한국인 승객분께서 저에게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죠. 승객들은 대부분 저희 승무원에게 요구사항을 말하거나 불평하는 게 일상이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저에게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면서 저의 상태를 먼저 걱정해 주셨어요. 순간 정말 당황스러웠지만 동시에 따뜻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긴 비행에 지쳐있던 제게 그 한마디는 정말 큰 위로가 되었죠.
저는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네, 괜찮아요 라고 대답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멘붕 그 자체였죠. 하지만 그분의 다정한 태도에 솔직히 감동을 받았어요. 한국 승객분과 대화를 마친 이후로도 일본인 승객은 여전히 제게 불만을 표출하고 있었고, 저는 그분을 상대하느라 다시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고 있었죠. 음료가 맛이 없다며 다시 가져가라고 하셨고, 기내식의 질이 떨어진다며 불평을 계속하셨어요. 저는 그때마다 친절하게 응대하려고 노력했지만 솔직히 너무 지치더라고요. 이 정도면 그냥 내가 하는 서비스가 마음에 안 드나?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건가? 자책까지 하게 됐죠. 그런데 그때 한국인 승객이 다시 한번 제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어요. 일본인 승객이 기내식에 불만을 터뜨리고 있던 그 순간, 한국인 승객이 그 장면을 조용히 지켜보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더니 다가오셔서 부드럽게 웃으며 일본인 승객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비행에서 제공되는 음식은 대부분의 승객들에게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아마도 비행의 긴 시간 때문일 수도 있겠죠. 차분히 드시면 나아지실 겁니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 일본인 승객은 비행기에 올라타서부터 처음으로 입을 다물었어요. 약간 당황한 듯 했지만 더 이상 불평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한국인 승객의 차분하고 예의 바른 태도에 창피함을 느끼신 건지 그 일본인 승객도 더 이상 불만을 제기하지 않았던 거죠. 저는 그 순간 정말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 한국인 승객은 제 편을 들어주면서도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지 않는 방식으로 상황을 해결해 주셨거든요. 그분 덕분에 저는 다시 한번 제 역할에 집중할 수 있었고 다른 승객들에게도 좀 더 신경을 쓸 수 있었어요. 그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계속해서 일본인 승객의 요구를 들어주느라 지쳐갔을 거예요. 그렇게 비행이 잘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또 한 번 저는 한국인 승객의 도움을 받게 되었는데요. 비행이 거의 끝나갈 즈음 저는 다시 일본인 승객의 자리로 다가가서 기내식 트레이를 회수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분은 트레이를 건네주면서도 여전히 짜증이 섞인 목소리로 이 음식은 정말 형편없군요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사과를 했어요. 그 순간 한국인 승객이 제 옆을 지나가며 조용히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곧 착륙할 거니까 조금만 힘내세요. 그 말은 분명 저에게 하는 말이었어요. 저는 그분의 한마디에 다시 힘을 낼 수 있었고 곧 끝날 비행에 대한 희망이 생겼죠. 비행이 끝나고 착륙 준비를 하던 중 저는 그 한국인 승객의 좌석을 다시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때 그분이 제게 다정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오늘 하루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래도 잘 해내셨네요. 그 말에 저는 정말 울컥하더라고요. 승무원으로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 누군가가 저를 인정해주고 잘했다고 말해주는 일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 저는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정말 큰 위로를 받았어요.
단순히 승객으로서의 배려를 넘어서 사람 대 사람으로 저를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그분의 따뜻한 마음이 제 가슴 깊이 와 닿았어요. 그날 비행이 끝나고 호텔에 도착했을 때 저는 그날 있었던 일을 다시 떠올리며 혼자 미소를 지었어요. 일본인 승객 때문에 겪었던 스트레스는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위로를 받은 건 그 한국인 승객의 따뜻한 말 한마디였어요. 비록 잠깐 스쳐 지나가는 손님이었지만 그분은 제가 앞으로 승무원 생활을 하면서 겪을 수 있는 어려움 속에서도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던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배려와 따뜻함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그분 덕분에 알게 되었죠. 그 한국인 승객과의 만남 이후 그분이 보여준 따뜻함과 배려는 제게 큰 영향을 주었죠. 처음에는 일본 승객과의 불편한 경험 때문에 아시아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오히려 그분 덕분에 아시아, 특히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지면서 아시아에 대한 편견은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죠. 비행이 끝나고 나서도 그날 있었던 일을 자주 떠올리곤 했어요. 한국인 승객이 저에게 해준 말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죠. 오늘 하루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래도 잘 해내셨네요. 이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어요. 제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피로와 스트레스를 어루만져준 따뜻한 위로였죠. 그때부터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에 대해 알아보는 일이 제 작은 취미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인터넷에서 한국 문화를 찾아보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한국의 음식, 전통, 그리고 사람들의 생활 방식까지 다양한 정보들을 읽으며 저는 점점 한국에 대한 호기심이 커져갔죠. 특히 한국 사람들의 배려심과 친절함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그날 비행기에서 만난 한국인 승객이 떠올랐어요. 그분이 정말 전형적인 한국인의 모습이라면 한국이라는 나라는 분명 따뜻하고 정이 많은 나라일 것 같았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어느 날 저는 동료 승무원들과 함께 서울로 가는 비행에 배정되었어요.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게 된다는 생각에 약간 설레면서도 약간 긴장이 되더라고요. 한국에 대해 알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커져가고 있었지만 직접 경험해본 적은 없었기 때문이에요. 비행이 끝나고 저는 호텔에 짐을 풀자마자 서울 시내로 나가보기로 했어요. 직접 나가서 본 한국의 서울은 정말 활기찬 도시였어요. 거리에는 사람들이 가득했고 음식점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처음엔 그 에너지가 조금 낯설었지만 금방 익숙해졌죠. 사람들이 저를 지나칠 때마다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며 미소를 지었는데 그 친절함이 정말 놀라웠어요. 특히 어느 한 식당에 들어갔을 때 주인 아주머니가 제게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 제가 서툰 한국어로 음식을 주문하려고 했을 때 아주머니는 외국인인데도 한국말 잘하시네요. 우리나라 음식 맛있게 드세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한마디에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아져서 그날 한국 음식의 맛이 더 특별하게 느껴졌죠. 한국에서의 짧은 시간 동안 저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을 몸소 느낄 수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첫 비행 이후 저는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졌고 한국어도 제대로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국어 학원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렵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재미를 느끼게 되었죠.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더 깊어졌고 자연스럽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애정이 커졌어요. 그렇게 한국어 공부를 하던 어느 날 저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국에서 승무원이 되는 것이었어요. 처음엔 단순히 한국에 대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곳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 승무원이 된다면 제가 만난 한국인 승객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배려를 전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한국은 이제 제게 단순한 여행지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고 저는 그곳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많았어요. 우선 한국어 실력이 더 필요했죠. 한국의 항공사에 지원하려면 기본적인 한국어 회화뿐만 아니라 전문 용어들도 익혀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더욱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매일 학원을 다니며 한국어를 연습했고 틈틈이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발음을 익히려고 노력했어요. 그 과정에서 가끔은 지치기도 했지만 제가 세운 목표를 떠올리며 포기하지 않았어요. 또한 한국에서 승무원이 되려면 한국 국적을 취득해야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으로 귀화하기 위한 절차도 알아보기 시작했죠. 서류 준비부터 면접까지 많은 과정이 필요했지만 저는 모든 것을 차근차근 준비했어요. 한국에서 승무원이 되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꿈은 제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에서의 삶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데에도 자신감이 붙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향한 저의 열정은 날이 갈수록 커져갔죠. 예전에는 단순히 승무원이 되는 것만이 제 목표였지만 이제는 한국에서 승무원이 되어 한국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한국 문화를 더 깊이 경험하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어요. 그 한국인 승객과의 짧은 만남이 이렇게 제 인생을 크게 바꿀 줄은 꿈에도 몰랐죠. 그분의 친절한 말 한마디와 따뜻한 배려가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아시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분 덕분에 저는 아시아, 특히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로 인해 제 인생의 새로운 목표를 세울 수 있었죠. 이제 저는 한국에서 승무원이 되기 위한 준비를 거의 마쳤어요. 귀화 시험을 준비하면서도 매일 한국어를 연습하고 있어요. 그리고 언젠가 한국 항공사에서 일하게 된다면 저도 그날 저를 도와줬던 한국인 승객처럼 승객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배려를 전하는 승무원이 되고 싶어요. 저처럼 힘든 순간을 겪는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와 격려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고 있어요.
저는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기대하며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승무원이 되어 새로운 꿈을 이뤄가는 그날까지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한국이라는 새로운 나라에서의 도전이 이제 제 인생의 가장 큰 목표가 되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저는 오늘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답니다. 기회가 된다면 그때 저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해주신 한국인 승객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어요. 정말 감사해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나탈리아가 어쩌면 승무원이라는 꿈을 접을 수도 있을 법한 아주 진상의 일본 승객을 만났지만 정말 감사한 영웅 같은 한국인 승객을 만나 이렇게 한국에서 또 다른 꿈에 도전을 하고 있는 아주 멋진 사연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사연을 통해서라도 나탈리아를 도와주신 승객분 정말 감사합니다. 분명 기회가 된다면 두 분의 만남이 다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작은 설렘이 느껴지네요. 나탈리아의 한국에서의 도전, 응원 한마디씩 건네보면 어떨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